함께 떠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놀토 나이트!
광야로 걸어가.
꽃게탕 나갑니다. 꽃게탕.
차리지.
갈비튀김. 등갈비튀김.
등갈비도 그냥 등갈비도 맛있는데.
고기장 맛 먹어봤는데.
꽃게탕과 등갈비튀김 둘 중에는 어떤 걸 더 좋아해요?
등갈비 튀김.
맛있지. 너무 맛있지.
저는 꽃게.
꽃게탕. 그러면 50대 50인데 어떻게 또 선택을 할지 신동엽의 결정은 내가 한다.
맞아, 진짜 정말.
잘 놀래. 진짜 잘 놀래.
되게 잘 놀래. 요즘 아이돌들은 딱 비치면 막 예쁜 표정 계속 짓는데.
카리스마 표정도 막 짓고 이러는데.
잠깐만, 잠깐만, 제 얼굴 빨개져가지고. 잠시만요.
아니.
나왔다.
아니.
나왔다.
보통은 이제 아이돌분들 나왔을 때는 원샷 나오면 막 표정도 하고 뮤직비디오 표정도 하고 막 하는데.
No. 그냥 노려.
저희가
다음.
부셔버려.
줬는데 너무 놀라가지고 묻혔어요. 자, 부천에서 파는 꽃게탕 우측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자, 부천에서 파는 꽃게탕.
오징어 향이 아니었구나.
꽃게철이에요.
이게 완전 철이죠.
네, 난리 났어요.
친구들 와봐요. 나 이런 거 좋아하나?
우와. 없어서 못 먹죠.
자,
없어서 못 먹는데.
아니 근데 케이크 좋아하시는데 어떻게 이거 같이 괜찮나?
괜찮아요.
Crab cake 해줘, crab cake.
대신 카리나는 지금 입맛을 쩍쩍 다시면서
저 진짜 완전 사랑해요.
너무 완전 사랑해요.
입맛을
진짜 둘이 안 맞네. 안 맞아.
진짜
해볼 냄새.
자.
밥도 엄청 많아.
와, 웬일이야.
밥 한 그릇 오랜만이다. 밥 한 그릇.
아, 우리 카리나는 공기밥 보고도 놀래네요.
아니, 밥이 따뜻해요.
매니저가 밥 안 주니?
그래.
뭐야, 야.
뭐야 이거?
윈터한테 물어보면 됩니다. 이 디저트 파였는데 어때요? 꽃게탕이랑 밥 이렇게 먹어보니까 어때요?
조금 부족해요. 조금 부족해요.
아직
조금 부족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코너가 있잖아.
아, 드디어 여러분의 당을 채워주는 여러 가지 나왔죠?
디저트 진짜 좋아하고. 군것질 진짜 많아. 밥 필요 없어. 군것질이 좋아.
저도 그냥 군것질. 저는 그냥 군것질.
자, 과연 어떤 간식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지. 놀토 나이트!
아, 알겠다 이거. 저런 거.
아, 느낌 알겠다.
아,
이게 뭐야, 근데?
간식으로.
그리고
이자 구겔 호.
당황하지 말고.
당황하지 않고.
당황하지 말고. 디귿자를 나이스! 예.
저거 진짜 맛있어.
등갈비 출격!
이런 게 놀토에 나온 거야.
직관한다. 우와, 직관한다. 맛있겠다.
와, 사운드 봐.
소스가 너무 매콤해서 약간 깔끔하게 딱 끝내주는 느낌이에요.
우와, 우와, 진짜 멋있어. 진짜 멋있어.
실패! 실패! 아, 뛰었으니까 보이는데.
실에서도 제출이야 자네.
뭐 먹어요? 뭐 먹어요? 여러분 뭐 먹어요? 윈터가 그렇게 먹고 싶어 했던 게 오늘 등갈비였어요. 한해가 윈터보다 조금만 어렸으면, 예. 한해가 윈터 눈에.
이거 트루먼 쇼죠?